같은 사람이에요? 어, 근데 남자였을 때도 되게 잘생겼잖아요. <laughs> 아, 진짜 잘생겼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태국에서 온 자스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한국에서 대학원에 다니고 있고 산지 이 년쯤 됐어요. 그건 맞는 것 같아요. 네, 제 주변 사람들이 막 트랜스젠더나 아니면 게이 같은 친구들 많은 것 같아요. 정확한 이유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이제 태국은 학교 다녔을 때 여자 학교 그리고 남자 학교 따로 있는 경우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자끼리만 놀다 보니까 이제 아 자기가 남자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고 이제 트랜스젠더가 되지 않을까 <laughs> 생각했어요. 네네. 아니 근데 근데 지나가면 트젠인지 여자인지 이제 막 모르실 수도 있어요. 진짜 예뻐서 본 적이 없는데 많이 들어봤어요. 약간 좀 이상한 저도 있고 그냥 막 예쁜 저도 있다고 들었어요. 태국 가면 꼭 봐야 되는 공연인 것 같아요. 수술하면 좀 큰 수술이잖아요. 그래서 수술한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근데 얼굴 같은 경우에는 막 한국에 와서 수술하신 분은 많은 것 같다고 생각 들었어요. 근데 그 대회가 있어요. 티파니라고 대회인데 이제 트젠 대회 같은 거 있어요, 태국은. 그래서 수술한 사람도 많아졌어요. 트젠을 만나보니까 인지가 좀 좋죠. 근데 뭐 예능 같은 거 보면 트젠 많이 나와요. 근데 좀 막 웃기게? 아니면 좀 사람들은 좀 웃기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인식이 아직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아니면 좀 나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좀, 좀 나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있어요. 저 학교, 학교 다녔을 때는 선배? 선배는 막 가슴 수술도 했고, 네. 근데 졸업할 때 이제 어떤 학교는 막 수술을 해도 그 여자같이 생기잖아요. 근데 막 남자 옷 입어야 될 때도 있고요. 네, 보여요. 아니면 남잔데 게이라면 잘 보여요. 많으니까. 그냥 느낌? 네, 느낌이 와요. <laughs> 아니면 목소리?
진짜 예쁘다. <laughs> 진짜 예뻐요. 와. 아, 근데 뭔가 느낌, 아, 여자 같은데 잘 보면 막 남자 느낌도 좀 나요. 어, 이거 완전 여자 같아요. 이 사진 진짜 여자 같아요. 피부도 너무 좋아. 아, 진짜 예뻐요. 몸매도 좋아. 궁금하네요. <laughs> 같은 사람이에요? 완전 다, 달라졌어요. 신기하다. 어, 어, 이분도 여자 같다. 너무 예뻐요. <laughs> 너무 예뻐서. 어, 근데 남자였을 때도 되게 잘생겼잖아요. <laughs> 아, 진짜 잘생겼다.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남자였을 때 진짜 잘생겼다. 그리고 되게 상남자 같아. 뭔가 트젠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. 음, 음, 예쁘다. 근데 이분은 얼굴 더 막 자연스럽게, 막 트젠들이 거의 다 막 수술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좀 수술 많이 하니까 티가 좀 나요. 근데 이분은 자연스럽게. 어, 예쁘다. 근데 다 피부 진짜 좋아하신다. 와. 근데 스물네 살 때도 여자 같아요. <laughs> 부러워요. <laughs> 너무 예뻐서. 아, 뭔가 봤던 것 같아요. 제가 막 페이스북에서 봤던 것 같아요. 어, 진짜 예쁘다. 어, 진짜 하나도 티가 안 나요. 아, 아, 진짜 예뻐. 아, 예뻐. 음. 왜 다, 트젠을 왜 다 남자였을 때 너무 잘생겼나요? 진짜 잘생겼다. 남자였을 때 티가 안 나요. 막 트젠 아니면 게이. 뭐 원래 남자는 좀 얼굴형이 좀 남자 같은 형이잖아요. 근데 태국 사람들이 수술할 때 그냥 눈 아니면 코 이렇게 수술을 해요. 근데 한국 사람은 얼굴형까지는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여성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태국 사람들은 막 before, after 딱 사진 비교하면 막 남자였을 때도 그렇게 막 뭐 잘생기지 않고 그래서 되게 신기해요. 까테이 수술 다 했고 막 여자같이 생긴 사람 부를 때 까테이라고 해요. 근데 또는 약간 아직 남자 같은데 근데 여자 옷 입고 막 화장하는 거? 그것도 네, 있어요. 그 보이 티샤라라는 트젠인데 진짜 예뻐요. 진짜 여자같이.
네네네네.
약간 태국의 김태희라고 하는데.
아, 그거 들어봤어요. 네네네. 진짜 예뻐서 사람들이 그렇게 부른 것 같아요. 네. 오늘 처음으로 한국 트랜스젠더 봤는데 어, 진짜 놀랐어요. 막 한국은 트젠 거의 없다고 들었고 이제 보니까 진짜 예뻐요. 그리고 막 여자, 진짜 여자 같이 생겨서 티가 하나, 하나도 안 나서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만약에 태국에 여행 가신다면 그리고 트젠을 보고 싶다면 막 공연 같은 거 있어요. 이제 방콕은 가시면 시롬이라는 거리가 있는데 거기도 유명하고 아니면 파타야 가시면 거기서도 보일 수 있어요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코멘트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